방송인 노홍철이 군 복무 당시 폭행을 당했다고 고백했다. 지난 십칠일 노홍철의 유튜브 채널에는 열한 명 잘 수 있는 럭셔리 노홍철 용산집 최초 공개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. 공개된 영상에는 패션 브랜드 에이사의 이민옥 대표와 연 매출 삼백육십억 원을 찍은 유명 베이커리 창립자 이효정 부부가 게스트로 출연해 노홍철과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그려졌다. 이날 이민옥 대표는 노홍철을 군대 때부터 원래 알던 병장님이라고 소개했다. 그러면서 저랑 짬 차이가 많이 나시긴 한다. 노홍철은 병장님이셨고 저는 완전 이등병이었다. 근데 그때 군대에서도 항상 가는 거야 하셨다. 군인 코스프레하러 온 사람 같았다라고 회상했다. 노홍철은 많은 사람이 의심하는데 저는 아주 우수한 신체 등급으로 입대했다. 정신, 건강, 육체 모든 게 멀쩡했다. 일 급 현역으로 갔는데 군대는 내가 살던 세상이랑 놀랍게 다르더라라고 말했다. 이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커플룩 입는 걸 좋아한다. 근데 내가 군대가 좋았던 건 커플룩의 끝인 거다. 모두가 똑같은 옷을 입는 거다. 너무 설렜다라고 덧붙였다. 그러면서 누구도 나한테 뭔가 중요하거나 위험한 걸 함부로 맡기지 않는데 총을 주는 거다. 너무 좋았다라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. 그는 내가 말투 같은 게 좀 다르다. 이 말투를 못하게 하더라. 평소 애칭으로 부르는 걸 좋아하는데 형님이라고 불렀다가 맞았다라고 고백했다. 이에 이민옥 대표는 구타가 많은 부대였다. 경비소대라고 위병소에서 근무했다라고 설명했다. 노홍철은 속옷에 이름을 쓰라 하는데 미남이 되고 싶어서 미남이라고 적었다. 선임이 그걸 꺼내다가 본 거다. 그래서 그때 무척 맞았던 기억이 난다라고 털어놨다. 그러면서 맞은 건 순간이었고 고참들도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나한테 잘해줬다. 군대에서 만난 사람들은 나한테 귀인이다라고 말했다. 또한 난 물고기를 안 먹는데 화요일 아침 식단이 물고기였다. 깨끗하게 옆에다 치워놨더니 고참이 욕을 하더라. 이후에 밥, 반찬, 국 안에 물고기만 주더라. 그래서 정중히 싫다 했더니 진실의 방으로 데려가더라라며 구타당했던 일화를 더 풀었다.